안녕하세요. 오토 다이나믹입니다. 오늘은 슈퍼카도 전기차도 아닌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럭셔리 모빌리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2026년 형 GMC 모터홈입니다. 더 이상 캠핑카라는 말로는 부족할 정도로 이 차량은 움직이는 럭셔리 하우스라는 표현이 더 어울립니다. 도로 위의 궁전, 오프로드 위의 호텔, 자연 속의 스마트 하우스. 이 모든 것이 바로 2026 GMC 모터홈 한 대에 담겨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GMC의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미래적인 감각을 더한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전면에는 대형 그릴과 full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고 측면은 매끄러운 곡선과 견고한 바디라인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동 슬라이드 아웃 확장 기능을 통해 주차 시 내부 공간을 넓힐 수 있으며 고급 소재로 마감된 외장은 어떤 환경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리빙 공간은 마치 고급 호텔의 라운지를 옮겨놓은 듯합니다. 프리미엄 가죽 리클라이너 소파, 대형 OLED 스마트 TV, 그리고 360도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차량 안에서 영화관 수준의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벽면에는 수납 공간과 무선 충전기, 옵시포트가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어 생활과 기술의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리빙룸 바로 옆에는 아늑하고 세련된 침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킹사이즈 메모리폼 침대는 숙면을 위한 완벽한 설계이며 벽면 조명과 스마트 블라인드 시스템으로 은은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상단에는 자동 개폐가 가능한 스카이라이트가 설치되어 있어 밤하늘의 별을 침대에 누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옷장은 자동으로 습기를 제거하고 의류를 정리하는 디지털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고 내장형 금고도 마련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 중에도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주방 공간은 그야말로 하이엔드 스마트 키친입니다. 대리석 느낌의 조리대와 인덕션 전기레인지, 내장형 오븐, 양문형 냉장고, 그리고 와인셀러까지 갖추고 있어 자연 속에서도 고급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스마트 팬과 모션 감지 조명, 자동 개폐 수납장이 탑재되어 있고 식자재 재고를 감지하고 알림까지 보내주는 AI 기반 팬트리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어 더욱 놀랍습니다. 다이닝 공간은 원목 테이블과 회전식 가죽 의자가 조화를 이루며 창문을 통해 자연을 감상하면서 식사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창문은 파노라마 스타일로 탁 트인 뷰를 제공합니다. 또한 테이블 벽면에는 프로젝터가 내장되어 있어 영화 감상이나 프레젠테이션, 게임까지 가능합니다. 이동 중에도 고급 레스토랑의 분위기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독보적입니다. 욕실 공간 역시 특별합니다. 대부분의 RV들이 간단하게 구성한 욕실과 달리 2026 GMC 모터홈은 완전히 독립된 고급형 스파 욕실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분리된 습식, 건식 공간, 대형 샤워부스에는 레인 샤워와 디지털 온도 조절 기능이 있으며 세면대는 부유형 디자인의 백라이트 스마트 거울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자동 변기에는 히팅 시트, 비데 기능, 탈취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위생과 편안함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타일은 방수와 발열 기능이 있어 겨울에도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이 모터홈은 한층 앞서갑니다. 차량 전체가 AI 기반 스마트 홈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있어 음성 인식 혹은 스마트폰 앱으로 조명, 온도, 블라인드, 음악, TV 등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온도 23도 맞춰줘, 조명 꺼줘 와 같은 명령만으로도 실시간 반응하며 스케줄 기능을 통해 아침 해가 뜨는 시간에 자동으로 커튼이 열리는 등 일상까지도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주행 성능도 빠질 수 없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기 주행과 디젤 엔진의 힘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전기 모드로만 약 300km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오프로드와 언덕길에서도 강력한 구동력을 발휘합니다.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높낮이와 강도를 조절해주어 항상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안전 시스템도 최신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사각지대 경고, 360도 카메라, 야간 열감지, 자동 차선 유지 기능 등 차량 크기에도 불구하고 운전자는 마치 소형 SUV를 운전하는 듯한 안정감과 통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율주차 기능은 좁은 캠핑장이나 주차 공간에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인터넷 연결도 완벽합니다. 위성통신과 5G 와이파이 시스템, 최대 8개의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스마트 허브, 원격 진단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로 항상 최신 기능을 유지하며 예지 정비 시스템이 사전 고장을 감지해 운전자에게 알림을 줍니다. 수납 공간도 풍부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외부 수납함에는 여행용 짐, 자전거, 캠핑 장비, 그리고 기본으로 제공되는 전동 스쿠터를 보관할 수 있으며 실내는 숨겨진 서랍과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한 수납 구조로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든 2026 GMC 모터홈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집이자 사무실, 레스토랑이자 극장, 힐링 스파이자 모험의 출발점입니다. 단 한 대의 차량으로 모든 공간을 이동시킬 수 있다는 것은 단순한 여행이 아닌 완전한 라이프스타일의 변화입니다. 가격은 베이스 모델 기준 약 45만 달러, 풀 옵션 모델은 60만 달러를 상회하지만 그 안에 담긴 기술과 럭셔리는 그 이상을 증명합니다. 자연 속에서도 완전한 편안함을 원하는 사람들, 도시를 벗어나 자유를 추구하는 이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모터홈으로 어디로 떠나고 싶으신가요? 바닷가 옆에서의 한 주, 혹은 유럽 대륙 횡단 여행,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2026 GMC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이동하는 삶 그 자체입니다. 지금까지 오토 다이나믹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놀라운 차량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